네, 오늘은 만장굴에 가고 있습니다. 어, 숙소에서 버스 타고 한 1시간 정도 왔는데요. 여기 만장굴 입구에서 내렸는데 만장굴 입구 큰 도로에서 다시 어, 버스를 타고 두 정거장 정도 가야 만장굴 어, 매표소가 나오는데 지금 거기 들어가는 버스가 한 삼, 사십 분을 기다려야 오기 때문에 차라리 걸어서 만장굴 매표소까지 가고 있습니다. 어, 거리는 약 이 점 칠 킬로미터라고 나오고요. 삼십 분에서 사십 분 걸린다고 하는데 뭐 이 정도는 한번 걸을만 합니다. 가는 주변에 길도 좋고 조용하고 차도 많이 다니지 않고 걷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계속 만장굴 매표소까지 이동하겠습니다. 만장굴 입구로 가는 도중에 김녕굴 입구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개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언제부터 개방이 중단됐는지 그건 모르겠는데 저도 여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개방을 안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시 만장굴로 출발합니다. 지금이 열한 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 날이 약간 흐렸고 여기 만장굴 들어가는 길에 아무도 없고 차도 거의 안 다니고 지금 버스가 하나 오긴 하네요. 만장굴에서 나오는 버스겠죠. 제가 들어, 저 버스가 들어가는 걸 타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차라리 걸어서 매표소까지 이동 중에 있습니다. 아, 이런 길 걷는 거 너무 좋습니다. 조용하고 날씨도 걷기 적당한 날씨입니다. 선선하고. 만장굴 매표소까지 빠른 속도로 이동하겠습니다. 김녕 미로공원도 만장굴 가는 중간에 있습니다. 여기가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 뭐 나무하고 돌 이런 걸로 미로를 만들어 놓고 되게 시설이 크다고 들었어요. 저는 여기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장굴 오백 미터 남았네요. 만장굴 매표소에 도착했습니다. 일 구간까지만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이분이 부종유 선생님이십니다. 이제 굴로 내려갑니다.